뭐 사실 저희가 볼 때는 지금의 이른바 비명 김경수 전 지사 포함해서 김부겸 전 의원 총리 포함해서 이렇게 지금 쓴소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
네.
근데 저는 이 쓴소리를 하면 보면서 좀 뭐 맞는 얘기입니다. 팩트는 맞는데 그 시점과 어떤 의도를 봤을 때 뭐 표현이 그럴 수 있지만 좀 비겁한 면이 없지 않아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이재명 대표, 민주당의 그 이재명 대표의 그 일극 체제는 오늘 어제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?
네.
오래된 얘기입니다. 그렇다면 저번 전당대회 때 분명히 쓴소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. 그런데 그때는 무서웠던 거죠. 속된 말로 최민희 의원 같은 경우는 뭐 움직이면 죽는다, 비명계 관련해서 경고도 하지 않았습니까?
네.
근데 지금 지지율의 변화가 있고 그 여론도 안 좋다 보니까 지금 본인들의 목소리를 내는 이 상황에 대해서 저는 좀 본인의 진정성을 떠나서 정파적이고 좀 정략적이다 이런 생각을 금할 수밖에 없고요. 저번에 그 김두관 전 의원 후보 같은 경우는 그때 전당대회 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. 1인이 지시하면 일렬 종대로 돌격하는 전체주의 유령이 떠돌고 있다 이러면서 이재명 대표 체제에 대해서 굉장히 직격탄을 날렸거든요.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 지금의 비명계의 목소리와 이거에 대해서 친명계가 반발하는 걸 봤을 때는 지극히 국민을 생각하는 것보다는 한 사람을 위한 권력이나 아니면 그 사람을 배제한 우리의 권력이냐 그런 어떤 내부 싸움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